네, 안녕하세요. 울산 시민 여러분, 서노의 방방곡곡입니다. 오늘은 태화강 동굴피아에 왔는데, 태화강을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동굴이 하나 뚫려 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를 오늘 탐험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입장권을 구매했는데요. 가격은 이 인에 사천 원. 저렴하죠? 일단 한번 가보시죠. 태화강 동굴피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성 사업비가 백오십억이 들었답니다. 아, 비행장을 군용으로 개조하면서 보급물자 창고 용도로 활용했다. 일제강점기와도 연관된 장소네요. 예전에도 한번 왔었잖아요. 그때 안 보였던 게 지금 뭔가 보이네. 자꾸 앞으로 밀면 작동이 안 되는데요. 이걸 타고 이제 동굴 탐험을 시작했겠죠. 출발. 아, 자체 역가인가요? 오케이. 송탄유, 붕괴를 방지하고 굴자 문수 등 버팀목, 침목을 상징. 수직 루버? 수직 루버가 이거구나. 이게 수직 루버고, 이건 송탄유. I love 동굴피아. 아, 포토존. 포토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앞에도 포토존. 은하수 터널. 이 태화강은 뭔가 은하수랑 뭔가 항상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이쁘다. 좀 어지럽네요. <laughs> 부쩍부쩍 하니까 좀 어지럽네. 아, 좀 시원하니 좋네. 자, 여기가 제이 동굴, 제이 동굴이고요. 깜짝 놀래키는데요, 이거. 네. 아, 이게 사슴소리. 여기에 미러 동굴. 어. 네, 얼굴에 뭐 묻었나 확인하고. 음, 안 묻었습니다. 이게 곰, 또 곰 소리 나겠지? 호랑이 소리, 소리 나겠죠? 참고로 제가 호랑이 띠입니다. 부엉이. 부엉이 소리 나겠죠? 제가 부엉이 닮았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들어요. 그 유명한 울산 고래. 울산 하면은 이제 빠질 수 없는 게 이제 고래죠. 울산 하면 고래, 고래 하면 울산. 울산은 이 고래 타고 다닌다는 게, 울산은 실제로 고래를 타고 다닙니다. 뭔가 탈출인데? 탈출 체험? 탈출 체험이라고? 뭔가 지금 탈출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이게 탈출 체험이라는데, 탈출 체험 끝. 노래기?
와, 지네, 지네 같은데? 장수풍뎅이, 사슴벌레. 어, 놀래라. 네, 중간중간 놀래키는 게 많아서 조심하세요, 오시면. 황금 박쥐. 아, 실제 박쥐구나. 왜 뼈를 보니 귀엽죠? <laughs> 예.
삼동골 있습니다.
아, 삼, 아, 요렇게 돌아오면 되나요?
삼동 구경하시고 갖다 이리 내려주세요.
아, 예. 물고기. 제가 색칠한 게 여기 딱 그 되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것도 아이들이랑 오면은 참 재밌겠죠. 자, 가오리입니다. 가오리. 전 좀 가오리를 검게 그리고 싶어요. 자, 이거를 자, 이제 스캔을 여기다 하면 되는데, 자, 요겁니다. 선호 가오리, 선오리. 우와. 네, 끝이에요. 미디어 파사드를 하나 이거를? 괜찮네. 어, 좋아요. 그리고 사용한 용지는 여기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동굴피아 시작부터 끝까지 이렇게 탐험을 해봤는데요. 느낀 점은 나중에 나가서.
자, 할매 반갑습니다.
네, 네.
이쪽으로 나가세요.
음, 물고기. 끝! 아니, 사동굴이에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가 이제 사동굴인데요. 일 동굴부터 사 동굴까지 이렇게 탐험을 한번 해봤고요. 처음에 일 동, 일 동굴 들어왔을 때 일제강점기에 대해서 뭔가 얘기를 해줬는데 좀 색달랐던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일제강점기 때 뭐 군수 물품들을 보관하는 창고였구나, 뭐 이런 알게 되어서 참 좋았고요. 그러면 서노의 방방곡곡 다음 콘텐츠를 기대해 주시고, 오늘 태화강 동굴피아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세요.